네. 자, 안녕하십니까. 자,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좀 여러 가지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다리 동작 부분에 대해서 조금 보충 또 설명을 조금 드려야 될 필요도 있고, 근데 하여튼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모자 부분까지 설명했다. 제가 이 동영상을 찍으면서 모자 부분을 제일 나중에 이제 이 회복 원리를, 건강 회복 원리를 설명할 때 전체적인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러니까 다리부터 시작해서 팔, 가슴, 머리 쪽 이렇게 올라오자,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그림을 그리면서 했는데, 어제 모자 부분을 설명을 이렇게 하고 나니까 제 마음에 대략적인 전체적인 윤곽, 그러니까 회복 원리 설명은 대략적으로 마무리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보충적으로 자세히 설명해야 될 부분은 아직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고 우리가 또 알아야 될 부분들도 많이 있지만은, 그러니까 동영상이 거의 한 모자 설명하는 데까지 걸린 시간에 동영상이 한 52개 정도까지 진행이 됐어요. 물론 짧은 동영상이어서 그런 건데, 1시간짜리, 옛날처럼 1시간짜리 동영상이었으면 훨씬 더 작게 들어갔겠죠. 한 20개 정도로 끝났을 텐데 15분짜리 이렇게 되니까 아마 52개까지, 52개까지 이렇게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일단은 회복 원리, 그러니까 우리가 몸이 망가진 이유와 그걸 다시 회복시키는 원리가 그 안에 담겨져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일단 최대한 자기의 것으로 만들어내야 되는 책임은 여러분한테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반복적으로 듣고, 또 혹시 압니까? 또 이게 이 방법이 진짜 효과가 좋아서 여러분들한테도 도움이 많이 되고, 혹은 가족들. 근데 저도 그래요. 저도 제가 이런 걸 알고 나니까 제 가족을 관망하는 자세로 바라보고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저희 아내가 아프고 딸이 아프고 저희 장모님이 아프고 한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또 도와줘야 되고, 또 도와주려면 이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게끔 설명을 해줘야 되고, 그냥 막 따라한다고 해서 잘 안 따라하거든요. 사람들이 처음에는 진짜 안 따라해요. 근데 나중 되면 진짜 몸이 아파지면 이제 제 말을 믿기 시작하고 또 따라하고 그렇게. 근데 여러분들 그냥 가족분들이 아프면 참 안타깝고 답답해요. 근데 문제는요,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이걸 제대로 모르고 가르쳐 주려고 하면 가족들이 그렇게 좋게 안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때가 되면 받아들이겠지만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준비를 하고 또 동영상을 볼 수 있도록 유도도 하고 또 여러분들이 충분히 또 이렇게 설명을 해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이렇게 좀 도움을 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알기는 아는데 말은 못하겠다 이러면 그것도 좀 그런 거예요. 그죠? 하여튼 여러분들이 그 회복 원리, 또 우리가 병이 몸이 망가진 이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52번까지, 대사증후군 52번까지 모자 설명까지 이렇게 대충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는 이제 좀 앞으로는 이제 구체화하는 작업으로 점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했던 내용을 좀 더 구체화 시켜가면서 우리가 건강에 대해서 상식이나 지식들을 점점 더 쌓아 올려가는 그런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공부들 많이 하세요. 많이 해야. 본인만 할 것 같으면 그냥 대충 해도 될지도 몰라요. 근데 그보다 남을 도와주려고 하다 보면 자기 실력이 늘어요. 이거 분명해요. 누군가를 도와주려고 하다 보면 괜히 그 사람 생각을 더 해야 되고, 아, 이 사람은 이런 상황이 아닐까 고민도 같이 해줘야 되고, 또 내가 아는 걸 설명하려다 보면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이 더 정립이 되고 이러면서 도움이 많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남을 도와주는 거 도움이 되는데 문제는 좀 여러분들이 공부를 충분히 하시고 이렇게 도와주는 게 좋다. 오늘은 이제 다리 동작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줘야 될 건데, 다리 테스트를 저도 이렇게 진행을 해보면 약간 저도 이제 하면서 조금 바뀌는 부분, 바뀐다기보다는 좀 더 정확도가 올라가는 방법이 있는데, 뭔가 하면 이렇게 걷잖아요. 걸을 때 아무 생각 없이 걸으면 안 돼요. 이제 그 테스트하는 선 위에 이렇게 올라가서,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서 찍었습니다. 이제 선 위에 저기서 좀 찍어줘. 거기서 이렇게 선 위에 이렇게 이제 여기가 가로선이잖아요. 이렇게 이제 팔을 이렇게 흔들고 걷는단 말입니다.
네. 네.
팔을 이렇게 흔들고 이렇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걸어요.
네.
어? 걷는데 걸을 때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렇게 걷다 보면 느낌이 있어요. 내가 오른쪽 다리에 힘이 더 잘 들어오는지 왼쪽 다리에 힘이 더 잘 들어오는지, 그러니까 오른쪽 발바닥에 힘이 더 잘 실리는지 왼쪽 발바닥에 힘이 더 잘 실리는지 이런 느낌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이게 비슷하게 걸어야 돼요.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보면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오른손잡이는 오른쪽 다리에 피가 많다. 그러면 걸어도 오른쪽 다리에 힘이 잘 들어갈 가능성이 많다고 했습니다. 그죠? 저는 그걸 느껴요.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걸으면 오른쪽 발에 지금도 분명히 힘이 더 많이 들어가요. 근데 이제 걷기 테스트 할 때 그걸 무시하고 걸으면 이게 언더, 그러니까 오른발이 저 같은 경우 자꾸 뒤로 나가 있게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그거보다 근데 이제 그 주의사항이 뭔가 하면 테스트 할 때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테스트 할 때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약간 상체를 체중 이동을 좀 해보세요. 체중 이동을 하는데 그러니까 오른발을 디딜 때 상체를 약간 오른쪽, 왼발을 디딜 때 상체를 약간 왼쪽, 약간 이렇게 약간 뒤뚱 뒤뚱, 그죠? 체중 이동을 정확하게 이렇게 하다 보면 양발에 동일한 힘을 실을 수 있는 어떤 감각을 갖게 돼요. 근데 이게요, 이게 몸이 이제 많이 아프신 분들, 예를 들어서 뭐 루게릭이다, 뭐 파킨슨이다, 뭐 치매, 뭐 여러 가지 이렇게 머리 쪽에 문제가, 뭐 메니에르 증상이다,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이 이게 감각적인 부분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분들 계세요. 제가 그런 분들 봤는데 어떤 다리의 감각을 잘 못 느껴버려요. 심지어 팔의 감각도 잘 못 느껴버려요. 그런 분들도 분명히 있단 말입니다. 근데 그런 분들은 참 힘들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분들도 조금 더 정확하게 하려면 오른발을 짚을 때 상체를 약간 오른쪽, 왼발을 짚을 때 상체를 약간 왼쪽, 이렇게 팔을 흔들면서 동일하게 팔을 흔들면서 이렇게 양발의 힘이 동일하게 들어가게 하면서 테스트를 해야 정확도가 높아져요. 스마트폰을 이용한 걷기 테스트 할 때, 그죠? 그리고 이거 뭐 전에도 얘기했었지만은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다가 갑자기 일어나서 테스트 하거나 뭐 또 한참 누워 있다가 갑자기 일어나서 테스트 하면 결과가 신통치 않다 그랬잖아요. 그죠?
네.
보통 누워 있다가 일어나면 한 5분이나 10분 정도 이렇게 뭐 어디 뭐 일을 좀 보다가 활동을 좀 하시다가 그래서 와서 테스트를 해보고, 또 테스트를 했을 때는 처음에 나오는 한 10걸음, 15걸음, 길게는 20걸음 정도는 좀 무시를 하시라. 그냥 추이만 이렇게 보고 있다가 한 20걸음 지나고부터 이제 똑바로 걸을 때 이게 오른발이 앞으로 나오느냐 왼발이 앞으로 나오느냐에 따라서 그 이후에 이렇게 변동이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죠?
네.
그걸 조금 생각해 주시고, 테스트 할 때 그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요, 잠깐만요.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일상생활 하면서 이렇게 편안하게 걸어 다니실 때 어떤 생각을 하셔야 하냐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걸어 다니면 안 돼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오른쪽 다리에, 오른손잡이는 오른쪽 다리에 피가 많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걷는데 내가 유난히 오른쪽 다리 쪽으로 힘이 잘 들어가는 거 있다, 걷고 있는데, 그러면 그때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게 뭔가 하면, 아, 내가 오른쪽 다리에 피가 많지. 그러니까 지금은 내가 오른쪽 다리를 자꾸 접어주면서 들어 올려야 된다 이거예요. 그죠?
네.
물론 뭐 앞차기를 해야 될 수도 있고, 뭐 오른발 앞차기, 왼발 앞차기를 해야 될 수도 있고, 옆차기를 해야 될 수도 있는데, 일단 접으면서 피를 뽑아내야 된다. 이거 오른손잡이는 오른쪽 다리를 무릎을 접으면서 피를 뽑아내야 된다. 그러니까 다리를 자꾸 접으면서 걸으면 이제 양쪽 발에 힘이 비슷하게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양쪽 발에 힘이 비슷하게 들어가도록 자꾸 유도를 해줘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계속 집에만 있으면 잘 모르겠죠. 내가 어느 발에 피가 많이 들어간지. 또 계속 누워만 있으면 잘 모를 수가 있어요. 한 번씩 걸어 다니면서, 아, 내가 다리 접기를 자꾸 좀 많이 해줘야 될 필요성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유난히 오른쪽 다리에 피가 많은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은 좀 걸어야만이 이게 오버가 되고 중량을 내릴 수도 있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어? 자, 걸어 다니실 때 오른쪽, 근데 오버가 되면 오른쪽 다리를 자꾸 접어버리면 더 심한 오버가 돼버려요. 맞죠?
네.
이제 이게 요령을 익히셔야 돼요. 다리를 접어 올리는데, 접어 올리면 오른쪽 다리에 피가 자꾸 빠져나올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왼쪽 다리에 피가 더 들어갈 거고, 또 왼쪽 가슴 쪽으로도 피가 더 올라올 건데, 그러다 보면 저처럼 오른발이 원래 뒷발이었던 사람이 어떻게 보니까 테스트 해보니까 오른발이 자꾸 앞으로 나가요. 그러면 이게 뭔가 하면 지금 오른쪽 다리에 피가 이제 부족해지기 시작했다, 이렇게 판단되거든요. 물론 중량을 내리면 다시 비슷해집니다. 이제 균형점으로 가죠. 그러니까 균형이 맞다 이런 거는 오른쪽 다리와 왼쪽 다리에 이제 순환되는 피의 양이 비슷하다 이런 거예요. 왼쪽 다리에 얼마를 차고 있을 때, 또 중량을 내렸을 때는 올렸을 때 비슷하다 이거예요. 그죠?
이런 걸 이제 여러 가지를 이제 응용을 해볼 수 있는데, 아, 내가 걷는데 오른쪽 다리에 유난히 힘이 잘 들어가고 왼쪽 다리는 너무 덜 뜨는 느낌이 든다. 그러면 이제 오른쪽 다리 접기를 많이 하면서 좀 걸어 다녀야 되겠죠. 그죠?
네.
그리고 왼쪽 발에다가도 좀 힘을 꾹꾹 눌러주면서 무릎을 굽히면서, 제가 무릎을 굽히면서 하면 힘이 더 잘 들어가요. 왼쪽 다리 무릎을 굽히면. 자, 이런 것도 요령이죠. 그죠?
네.
무릎을 굽히면 피가 더 잘 들어가니까 변화가 더 빨리 일어날 거예요. 그래도 이게 오른쪽 다리가 너무 무겁게 느껴지고 그럴 때마다 이게 그러면 이 왼쪽 다리 중량이 약간 언더 중량이 아닌가 의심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조금 올려봐야 되지 않나. 그런 의심도 약간은 해봐야 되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자꾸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겁니다. 그죠?
네.
자, 오늘 요 동영상에서 얘기하는 거는 하여튼 다리 테스트 할 때 다리에 이제 걸을 때에 어느 쪽 다리에 힘이 잘 들어가느냐, 그걸 맞추려면 약간 상체의 체중이동, 요걸 조금 활용을 좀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그렇게 하면 조금 이렇게 테스트가 더 정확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옆차기 하실 때요, 이렇게 서서 옆차기 하실 때 있잖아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오른발이 이렇게 뒤로 나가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오른발이 뒤로 나가서 오른발은 이렇게 앞차기를 하거나 또 이렇게 오른발은 접었다 내리거나, 이거 둘 중에 하나를 하고, 왼발은 약간 뒤쪽으로 옆차기를 한다 이랬는데, 그죠?
네.
옆차기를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사람들 중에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옆차기를, 제가 요구하는 옆차기는, 태권도 옆차기는 약간, 태권도 옆차기는 아니에요. 이게 사실은 그냥 옆차기는 허리는 그대로 놔놓고 상체는 그대로 놔놓고 다리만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면 이 골반이 좀 아플 수가 있어요. 근데 아프다는 건 여기가 피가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프다라는 건, 다리를 들었을 때 아프다라는 거는 피가, 효과적으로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프니까 동작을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요. 잘 보세요. 동작을 상체를 이렇게 굽혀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래버리면 이게 효과적이지 않아요. 피가 일로 잘 오는 게 아니고 이쪽 라인을 전체적으로 분산이 돼버려요. 이렇게 돼버리면.
그러면 이쪽은 개선이 잘 안 돼요. 옆차기나 할 때는요, 이렇게 상체를 조금만 기울여도 돼요. 근데 너무 이렇게 기울여 버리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짝 기울이면서 요거는 괜찮아요. 근데 똑바로 서서 그냥 이렇게 똑바로 서려고 노력하면서 이렇게 하는 건 이게 제일 좋다. 그러면서 여기 피가, 이 발에 있던 피가 일로 골반 쪽으로 올라와서 여기 직접적으로 강화해. 가두면 가둔다 그래요. 뭐 가두리 양식하는 거야. 가둔다. 피가 있죠. 근육이 이쪽으로 집중적으로 형성이 된다. 이렇게 합니다. 이게 헬스 할 때 이런 요령을 생겨요. 근육을 좀 이쁘게 만들고 싶을 때 근육이 이렇게 펑퍼짐하면 보기 싫잖아요. 그죠? 근데 딱 내가 원하는 뭐 알통 뭐 이런 데 탁탁 만들고 싶을 때는 딱 가둠의 원리를 사용하거든요. 가둠의 원리를 딱 사용을 해야 이게 근육이 딱 한 군데 모여요. 그러니까 이쪽이 약하니까 이렇게 하기도 하고, 뭐 오른쪽으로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허리를 이렇게 이렇게는 아닙니다.
네.
이렇게 하면 골반은 안 아픈데 효과가 없어요. 근데 조금 힘들어도 이렇게 이렇게 높이 들려고 하지 말고 낮게 낮게 시작하다가 이제 적응이 되면 조금씩 조금씩 높이세요. 높이다 보면 얘가 이제 강화가 되면 더 이상 안 아파집니다. 안 아파지면 오버 현상이 슬슬 빠르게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고, 자, 요 부분 또 설명을 했고요. 자, 일단은 한번 봅시다. 지금 그래, 오늘 그 다리 동작에 대해서 제가 그 사실 다리 동작이나 팔 동작, 뭐 머리 흔들어 주는 거나 이런 거 내가 상세하게 설명하면 진짜 이 말씀드릴 내용들이 많아요. 근데 하여튼 그러네요. 다음 동영상에서 제가 좀 다리 동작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